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제가 아니다, 나 소개를 안 했구나. 저는 여경옥입니다. 제가 오늘 요 진라면으로 맛있는 짬뽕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물론 이 진라면 안에 있는 요 스프도 같이 활용을 할 겁니다. 이걸로 맛있게 짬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재료는 일단 뭐 라면 다 들어가 있고 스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짬뽕 하려면 좀 고급스럽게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채소랑 해물을 준비했는데, 해물은 시중에 파는 그런 복합 해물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채소는 뭐 양파, 그리고 표고버섯, 청경채, 약간의 생강을 제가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약간 짬뽕 맛을 내려고 고춧가루도 볶아야지 또 짬뽕의 맛이 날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료는 편으로 써도 되고 채로 써도 되는데 약간 편으로 이렇게 썰겠습니다. 그냥 막 썰어도 돼요. 양파는 채로. 양파를 넣는 이유는 양파를 넣어야 또 시원한 맛이 나거든요. 자, 청경채는 4등분 정도 해주세요. 뿌리채 같이 먹으면 더 맛있거든요. 중국 사람들이 파란 채소를 되게 좋아해요. 채소 중에서도 청경채가 제일 흔하니까, 옛날에 우리가 배추 많이 먹었듯이 이런 청경채 많이 먹는 거예요. 지역적으로 이게 많이 나오니까. 그리고 생강 편으로 약간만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래서 재료는 다 준비가 됐죠. 그러면 먼저 라면을 삶도록 하겠습니다. 이 라면 삶는 시간은 뭐 이 연령별로 다르잖아요. 젊은 사람은 뭐 진짜로 한 1분 정도밖에 안 삶더라고요. 나이 드신 분은 한 2, 3분 정도 삶고, 시청하시는 여러분이 연령대가 젊은 분도 계시고 연세 있으신 분도 계시니까 각자 알아서 필요한 만큼 삶으시면 돼요. 다만 자기가 먹는 삶는 시간보다 조금 한 80% 정도만 삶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위에다가 국물을 또 부어줘야 되니까. 보통 중식면은 면 삶아서 얘를 깨끗하게 씻는데, 이 면은 그냥 그대로 그릇에 담아 놓으면 됩니다. 자, 이 정도 삶았으면 바로 저는 담게요. 저는 젊기 때문에 너무 오래 삶지 않습니다. <laughs> 바로 건질게요. 자, 그래서 면을 삶아서 일단 그릇에 넣어주세요. 자, 먼저 볶아야 되니까 식용유 2큰술 정도 넣고 생강과 양파를 살짝 볶아주세요. 향신료 역할을 하는 거죠. 좀 더 맛을 잘 내기 위해서. 그리고 나머지 채소도.
네, 이것도 넣고 뭐 한 30초 정도 볶아주세요. 향을 내주기 위해서 여기에 약간의 간장, 반 작은술 정도만 넣어주면 돼요. 그리고 모든 해물도 같이 넣은 다음에 고춧가루를 넣어주세요. 한 큰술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고춧가루는 먼저 넣으면 안 돼요. 나중에 재료 다 들어갈 때 같이 넣어야지, 고춧가루를 먼저 넣으면 고춧가루가 빨리 탑니다. 자, 이렇게 볶고 어느 정도 뭐 3초 정도 더 볶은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500cc, 그러니까 우리 물통 하나 정도만 넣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스프를 다 넣어주세요. 건더기 스프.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맛있는 짬뽕 라면 맛이네. <laughs> 자, 끓이면 돼요. 끓이면 되는데 여기도 취향에 따라서 뭐 참기름 넣어도 되고 고추기름 넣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대로 담겠습니다. 짬뽕 라면. 라면의 그 향이 딱 나오면 돼 짬뽕 맛이야. 참 신기하죠? 자, 맛있는 짬뽕 라면 <laughs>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네요. 이게 간장으로 볶을 때 살짝 넣기 때문에 그 간장에 그 볶아진 구수한 향이 이 라면에 딱 스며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라면으로 짬뽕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네요. 이 스프만 넣고, 저는 간장만 넣잖아요. 고춧가루도 넣지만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물 조절이 중요한데 저는 500을 넣거든요. 좀 싱겁게 넣으면은 물 더 넣든가, 아니면 좀 강하게 먹고 싶다 그럴 때 여기는 소금이나 치킨 파우더를 좀 더 넣으셔도 되고, 아니면 처음에 볶을 때 간장 한 큰술 넣잖아요. 간장을 좀 더 넣으셔도 훨씬 더 이렇게 맛있고 색깔도 이쁜 그런 짬뽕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만들었지만 만족합니다. <laughs>